이곳은 대전 한빛탑 광장 앞입니다. 오늘은요, 특별한 분을 모셨어요. 알에서 깨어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다 같이 불러볼까요? 알 박사님!
네!
짜잔!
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은지씨 안녕.
안녕!
네.
<laughs> 이공이공 대전 사이언스 페스티벌
서프라이즈 과학 대탐험 일 탄 익사이팅 사이언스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출발!
출발! 네, 오늘은요, 이 알박사와 은지씨와 함께 재밌는 과학 실험을 한번 해볼 텐데요.
좋아요.
어, 몇 가지를 좀 준비해봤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연소라는 걸 혹시 아나요?
연소요?
네, 은지씨 혹시 연소가 뭔지 알아요?
글쎄요, 뭐 연날리기 할 때 쓰는 건가요?
음, 그거는 아니고요.
<laughs>
연소는 혹시 여러분 불부, 어, 불이 붙거나 뭔가 탈 때 이거를 우리는 연소라고 해요. 어, 지금 그 연소를 가지고 재밌는 실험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음, 그렇구나.
그런데 연소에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혹시 여러분 세 가지 조건을 아시나요?
세 가지? 뭘까요?
잘 모르겠죠?
뭐지? 네.
바로 연소에는요, 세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는 탈물질이 필요해요. 네, 탈물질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산소.
탈물질이요. 산소.
네, 우리 숨 쉴 때 산소가 필요하잖아요. 연소에도 산소가 필요합니다. 또 세 번째는 발화점 이상의 온도.
좋아요. 음, 발화점 이상의 온도.
네, 이 세 가지가 필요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세 가지. 첫 번째, 탈물질.
탈물질.
두 번째, 산소.
산소.
세 번째, 발화점 이상의 온도.
발화점 이상의 온도.
네, 이 세 가지가 있으면 불이 붙어요. 이 셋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연소가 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네.
지금부터는 그 연소를 가지고 실험을 한번 직접 바로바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많이 있는데요. 어, 오늘은 알코올을 가지고 한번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알코올을 좀 보여드릴까요?
좋아요.
짠, 여기에 알코올을 좀 준비했어요. 보이시나요?
네.
네, 알코올. 여기에도 좀 준비해봤어요. 우리 은지 씨 한 번만 들어줄래요? 네.
네.
요 알코올이 있어요. 이 알코올은 바로 연소의 조건의 첫 번째, 탈물질 되겠습니다. 알코올은 굉장히 불이 잘 붙어요. 불이 굉장히 잘 붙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압전소자, 발화점 이상의 온도를 내줄 이 압전소자라는 게 있는데요. 어, 일명 딱딱이라고 하죠. 네, 이렇게 눌러주면
딱딱이요.
오, 소리가 나요.
어, 소리가 딱딱 나죠? 이때 앞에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에서 어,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딱딱딱딱. 오,
그러면서 불꽃을 내게 되죠.
위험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이곳이 바로 발화점 이상의 온도를 내주고요. 그리고 이 안에 산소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네. 오,
네, 산소가 들어가 있죠. 세 가지가 충분하게 충족이 됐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로켓을, 미니 로켓을 한번 날려볼게요.
재밌겠다!
네, 은지 씨가 좀 도와주셔야 되는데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로켓! 네.
우리 로켓통, 그리고 우리 안전을 위해서 우리 혹시 제기차기 들어봤나요? 추석이 얼마 조금 좀 전에 추석이었죠? 네, 그렇죠.
네, 얼마 전에 추석 연휴였죠.
예전에는 이 제기를 가지고 제기차기를 했는데 이걸 가지고 미니 로켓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laughs>
자, 여기에 이렇게 닫아서 어, 우리 제기 로켓이 어떻게 날아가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먼저 탈물질을 산소가 들어있는 발사통에 뿌려주세요.
오, 우리 친구들은 혼자서 따라하면 절대로 안 돼요.
자, 네. 자, 은지 씨도 그렇죠.
엄마, 아빠와 함께 하셔야 돼요.
꼭 엄마 아빠 같이. 자, 은지 씨도 직접 네, 옆에 있죠?
어, 네. 뿌릴까요?
네네.
좋아요.
여기다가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열 번만 뿌릴까요?
몇 번? 열 번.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손이 시원해지는데요?
네.
<laughs>
손이 굉장히 시원해지죠? 자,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고요.
제기로요?
네, 제기로 꽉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좀 제가 좀 넣을게요.
네.
그래서 짠, 닫아주시고 꽉 닫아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열 번을 뿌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우리 제기 로켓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앞에 있는 우리 압전소자 버튼을, 발사기 버튼을 눌러주면 버튼이, 아, 제기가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두 개씩 쏠까요?
네.
자, 와주세요. 네.
어, 무서운데요?
은지 씨도 네, 무섭지 않습니다.
<laughs> 같이 하는 거예요?
자, 살짝 멀리 떨어져서 자, 하나, 둘, 셋 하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떨려요.
준비! 하나, 둘, 셋!
둘, 셋, 와! 어, 제 건 안 되는데요? <laughs> 실패!
성공! <laughs> 자, 이렇게 과학은요 백 퍼센트 성공이라는 게 없어요.
<laughs> 어, 뭐지? <laughs>
실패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아, 그렇죠.
근데 제 것만 실패했어요.
로켓도 알박사를 알아봅니다.
슬퍼요. <laughs> 네.
네, 대전이 저를 좋아하거든요. 네, 이번에는요 또 다른 알코올 로켓을 준비했는데 이번엔 좀 여러분들이 좀 좋아할까요?
<laughs>
짜잔!
망원경인가요?
아니요, 뭐처럼 생겼어요?
<laughs> 네. 로켓?
로켓처럼 생겼나요? 네, 이거는 무기라고도 할 수 있죠.
아, 아, 총이에요?
네, 제가 이 알박사가 알코올 대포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laughs> 네.
어떻게 날아갈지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똑같은 연소의 조건이기 때문에 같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코올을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이번에도 열 번 뿌리나요?
네, 아, 잠시만요.
네.
여기에 필요한 대포가 있으니까 대포 알이 있어야 되겠죠?
맞아요.
알박사는 알을 갖고 다닙니다.
오!
뿅!
<laughs>
바로 탁구공이에요. 자, 이 탁구공을 우리 얼마나 멀리 날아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 탁구공을 이 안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네. 오!
자, 오, 탁구공을 집어넣고요. 이 안에다가 알코올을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넣고요. 뚜껑을 닫고요.
네.
자, 우리 알코올만 날아가면 재미가 없겠죠.
닫고, 닫고.
그래서 우리 또 제기를 좀 준비해봤어요.
맞아요. 오!
파란색 제기를 여기다 같이 한번 넣어줄게요.
동시에 날아가나요?
네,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오, 기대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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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대포를 한번 쏴볼까요?
<laughs> 그 전에 중요한 게 있잖아요.
아, 아, 맞다.
두둥! <laughs>
우리 실험을 할 때는 꼭 안전장구를 착용하셔야 됩니다. 이 알박사가 깜빡했는데 우리 은지씨가 알박사에게 팁을 주셨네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 한번 써볼까요?
사용해주세요.
짜잔.
착용.
제 머리가 좀 커요. 네, 맞춰주시겠어요?
<laughs> 네, 맞춰드릴게요.
네, 네, 됐습니다.
됐나요? 좋아요.
자, 써볼까요? 갑니다.
좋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와!
우!
소리가 뭐 하고 엄청 크게 들렸어요.
와, 장난 아니죠?
<laughs> 네, 멀리 갔어요.
네. 오, 여러분 보셨어요?
<laughs> 네.
바로 이 연소는 이렇게 큰 화력, 에너지를 낼 수 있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군요.
자, 이번에는요, 점점 커지죠.
네.
조금 더 큰 걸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네, 앞에 제가 좀 준비를 해놨는데요. 짠! 이게 뭘까요?
우와, 물통이요.
네, 우리 생수통이에요.
<laughs>
생수통. 굉장히 딱딱하죠?
네.
이 생수통이 어떻게 날아가는지 생수통 로켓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소 얼마나 큰 에너지를 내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요, 좀 큰 에너지를 내기 위해서 알코올을 조금 많이 부어볼게요.
아, 어, 이렇게나 많이요?
짠! 네, 여기서 조금만 부어볼게요.
<laughs> 네.
자, 먼저 알코올을 생수통 안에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콸콸콸콸. 콸콸콸콸.
네, 자, 넣었죠.
다 들어갔어요.
자, 지금은 알코올이요, 액체 상태로 있는데요, 이거를 기체 상태로 만들 거예요.
음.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가는 걸 우리는 기화라고 해요. 뭐라고요?
기화, 기화.
네, 기화라고 합니다.
<laughs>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는 거를 기화라고 하는데, 지금 기화 상태를 좀 만들어 볼게요. 뚜껑을 닫고, 네, 이 안에서 흔들어서 알코올을 증발이라고도 하죠.
섞어주는 거예요? 오, 흔들, 흔들. 깡춤인 것 같아요, 깡춤.
네, 굉장히 빨리 증발이 되는데, 자, 이렇게 흔들어서 기화를 좀 촉진시키고, 자, 이 상태에서 알코올을 다시 땅에다 좀 부을게요.
비깡춤. <laughs> 네.
짠! 알코올을 붓고요. 자, 여기서 발사대 안에다가 집어넣고 발사대를 꽉 누른 다음에 안전장구를 착용하고,
오. 누른 다음에 착용!
자, 준비되셨나요?
조심하세요, 알 박사님. 네!
여러분들 이제 다 로켓, 생수통 로켓 날아갑니다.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발사!
둘, 셋, 발사!
우! 셋, 발사!
셋, 발사!
우!
와. <laughs>
우후! 대박!
어, 진짜 대박.
여러분 보셨나요?
<laughs> 네.
와우, 로켓이요. 어마어마하게 잘 날아갔습니다.
알 박사님 지금 불 붙었어요.
오, 불 붙었어요.
불 붙었어요. 네.
알코올이 증발되면서 곧 사라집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따뜻하죠.
따뜻해졌어요. <laughs> 캠프파이어인 줄.
자, 이렇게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시니까 어때요?
<laughs>
재밌죠?
네!
네, 과학은 우리 주변에 널리 있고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걸로 실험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런데 이 실험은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안 돼요.
네, 우리 꼭 안전교육을 이수한 우리 은지 씨나 저 알박사처럼 항상 이렇게 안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만 하면 집에서 불이 날 수도 있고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눈으로만 보시고 혹시나 실험이 너무 하고 싶다 그러면 알박사에게 연락해 주시면 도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화 주세요.
네. <laughs> 전화번호는 몰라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알코올 대포를 한번 쏴봤고요. 우리 두 번째 실험으로 넘어가 볼까요?
뿅! 알 박사님, 이번엔 또 어떤 실험이 준비가 되어 있죠?
네. 이번에는요, 또 재밌는 실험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앞에 보시면 어, 하얀색 가루하고요, 어, 노란색 물이 준비되어 있죠.
네. 맞아요. 이상한 냄새가 막 나요.
어, 이상한 냄새가 나요.
<laughs>
시큼한 냄새가 나죠?
네.
자, 여기는 바로 식초예요. 그리고 우리 엄마들이 많이 쓰는 베이킹소다를 준비했어요.
아하.
우리 식초와 베이킹소다의 만남.
베이킹소다. 두둥.
네. 자, 이런데요. 우리 식초는 아세트산이라고 하고요. 베이킹소다는 탄산수소 나트륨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 식초와 베이킹소다가 만나면 어떠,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네.
자, 먼저 간단한 실험으로 잠깐 보여줄게요. 어떤 실험인지 풍선을 준비해 봤어요. 풍선에 우리 베이킹소다를 좀 넣을 거예요. 베이킹소다를 깔때기를 이용해서 좀 넣어볼게요.
넣고, 넣고, 넣고.
들어가라.
똥똥.
자, 어느 정도 들어갔고요.
<laughs> 네.
자, 여기에 식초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반응할지 한번 볼까요?
음. 오!
우와!
거품이 나는데요?
딱 뚜껑을 꽉 잡아주면, 꽉 잡아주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네. 꽉 잡아주면
자, 흔들어주면
설마 터지진 않겠죠? <laughs>
풍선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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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
부풀어 올라요. 네.
오, 이 안에는요, 우리 식초와 베이킹소다가 만나면 이산화탄소를 만들게 돼요. 우리 숨 쉬었다가 내쉬는 이산화탄소, 또 탄산음료 아시죠?
음. 네.
네, 어, 사이다나 우리 콜라에 들어가는 탄산이 바로 이산화탄소인데요. 우리 식초와 베이킹소다가 만나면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져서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거품이 일어나면서 기체가 발생한다라는 거 아시겠죠?
네.
자, 이 실험을 가지고 또 재밌는 실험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이번에는 어, 페인트통을 좀 준비해 봤어요. 페인트통 안에 제가 베이킹소다를 미리 한 컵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우리 식초를 이 안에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통째로 넣네요.
네, 통째로 집어넣을 거고요.
<laughs>
그리고 뚜껑을 닫을 거예요. 근데 미리 이렇게 두 개를 마련해 놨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폭발적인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직접 실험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보안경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실험을 할 때는 꼭 우리 몸을, 신체를 보호할 수 있는 안전장구를 꼭 착용을 해야 됩니다.
<laughs>
자, 우리 은지씨, 우리 보안경을 착용해 볼까요? 착용!
착용!
짜자잔! 네. 자, 준비가 됐으니까 자, 우리 준비물은 잠깐만 내려놓고요.
네.
자, 앞에 있는 우리 페인트통을 살짝 눌러주세요. 꼭 한 번만 뚜껑을 잘 닫아주고, 자, 이거를 힘차게 흔들고 바닥에 내려놓을 거예요.
꾹. 뚜껑을 닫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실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갑니다. 준비!
준비!
한 번만 크게 흔들고 딱 내려놓을게요. 준비!
네.
하나, 둘, 셋!
오!
와우! <laughs> 보셨나요, 여러분?
네!
자, 어, 제 거는요, 이렇게 어, 거품만 올라왔어요.
<laughs>
자, 제 거는 실패했고요. 우리 은지 씨 거는 성공!
성공!
자, 이렇게 뚜껑이 날아갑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이것만 보여주면 재미가 없겠죠? 자, 이번에는 굉장히 많은 페인트통을 준비를 했어요.
우와!
자, 우리 도와주실 선생님 나와주시면 같이 우리 큰 실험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야, 기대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깡통쇼를 준비했어요.
네, 지금 아까 깡통 날아가는 거 보셨죠?
네.
자, 이번에는요, 어, 굉장히 많은 깡통을 준비했거든요.
우와.
자, 우리 깡통을 한 번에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도와줄 선생님들이 필요한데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놔주세요.
우!
자, 이렇게 알박사와 선생님과 함께 지금부터 실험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선생님?
네!
네. 자, 우리 모자를 좀 쓰고요. 자, 갑니다.
파이팅!
자, 여러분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요.
파이팅!
자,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돌려주세요.
출발! 와!
돌려주세요. <laughs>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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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와!
<laughs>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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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와! 깡통이 올라간다! 발사, 발사!
자, 돌려, 돌려.
와! 와! 멋지다!
자, 여러분 어때요? 재밌죠?
최고예요!
야, 우리 깡통 폭탄을 이렇게 많이 <laughs> 터뜨려 봤는데요.
<laughs> 네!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laughs>
자, 이렇게 식초와 베이킹소다가 만나면 폭발력이 생긴다는 거. 근데 이게 밀폐된 공간에 가둬놨기 때문에 팽창하면서 폭발하는 거거든요. 우리 식초와 식초와 베이킹소다가 만나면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고 기체가 부글부글부글 올라오면서 우리 페인트 깡통을 밀어내면서 로켓처럼 올라가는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베이킹 소다
자, 다음 실험으로 한번 가볼까요?
고! 알 박사님, 뒤에 보니까 깡통이 있던데 어떤 실험이 놓여져 있는 거죠?
네, 이번 실험은요, 바로 기압의 힘을 알아보는 그런 실험입니다.
우와, 기압이 뭐예요?
기압은 공기가 누르는 힘이에요.
아,
공기는요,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지구 쪽으로 쭉 당겨지거든요. 그래서 누르는 힘이 생기는데 어, 지금 우리도 그 기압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거든요.
어, 아, 그래요?
그런데 전혀 느낄 수가 없죠.
맞아요.
왜냐면 이 공기가 바깥쪽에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몸 안에도 똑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서로 밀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몸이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군요.
자, 그러면 그 힘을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뒤에 드럼통을 좀 준비해 놨는데요. 이 깡통 안에 제가 미리 물을 좀 부어놨어요. 그리고 약간 좀 데펴놨는데요. 좀 더 버너를 이용해서 펄펄 끓인 다음에 우리 기압이 얼마나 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먼저,
불을 좀 붙여볼게요.
네.
자, 버너에 불을 좀 붙이겠습니다. 짠! 자, 이렇게 버너에 불을 붙여서 물이 끓고 있고요. 잠시 후에 물이 끓고 난 다음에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요.
네, 김이 모락모락 나오죠?
네.
어, 이 버너 불 나오는 소리가 엄청나게 세잖아요. 아까 배웠던 연소의 조건 세 가지.
맞아요. 아!
첫 번째, 탈물질.
맞아요.
두 번째, 산소.
산소!
세 번째, 발화점 이상의 온도.
온도!
세 가지 때문에 이렇게 연소가 진행이 되고요. 자, 이렇게 어, 팔팔 끓고 있어요.
네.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한 십 초 정도만 기다렸다가 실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우리 도와주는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네.
선생님 나와서 도와달라고 하겠습니다. 선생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네, 자,
소리가 정말 커요.
불을 조금만 줄이고요.
<laughs> 네.
자, 앞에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뚜껑을 닫고요. 닫자마자 바로 수영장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미니 수영장에 드럼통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드럼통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망치로 먼저 뚜껑을 닫고 있어요. 우리 알 박사님 조심하세요.
네.
영차, 영차. 뚜껑이 닫아지고 있습니다.
자, 뚜껑을 닫고요. 자, 불을 끄고 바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야, 기대돼요.
자, 됐나요? 자, 옮겨주세요.
조심, 조심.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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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자, 옮겨서 바로 집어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붕덩! 예, 넘어뜨려 주세요. 자, 붕덩!
오! 풍덩, 풍덩.
자, 여기에 제가 얼음물을 집어넣어보도록 하요. 얼음을 좀 붓고요. 자, 한 번 더 부어볼까요?
얼음물 투척.
부어서 온도를 낮춰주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네.
차가운 물을
깡통아 변해라.
부어서 자, 어떻게 변할지 한번 볼까요?
변해라, 변해라. <laughs> 네.
점점 식고 있어요. 자, 변하는 모습을 좀 볼까요? 자, 이렇게 부어놓으면 오!
변해라. 변해라.
오! 우와!
<laughs> 정말 놀랐어요.
깡통이 완전 줄었어요.
와.
오! 보셨나요, 여러분?
네. <laughs>
와우! 이렇게 기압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원리가 뭐냐면요. 어, 깡통 안에 공기가 들어있었잖아요. 그런데 버너로 물을 끓이면서 공기는 열을 받으면 팽창을 해요.
음.
굉장히 많이 팽창을 했다가 차가워지면 다시 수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 공기가 깡통 안에 들어있다가 불을 어, 지펴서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공기가 뜨거워지면서 굉장히 팽창하겠죠. 그래서 깡통 밖으로 공기가 계속 빠져나가고요. 많이 빠져나간 상태에서 밀폐를 하고 그리고 그 깡통을 차갑게 식혀주면 공기가 어떻게 될까요?
포! <laughs> 수축하면서
수축하면서 기압이 바깥쪽보다 낮게 되겠죠. 그러면 바깥쪽에서 누르는 힘이 훨씬 더 세지기 때문에 이렇게 튼튼한 깡통도 한 방에 뻥 하면서 쭈그러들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찌그러졌어요. <laughs>
와, 이 과학의 힘, 기압 느껴지시나요? 네, 이 어마어마한 기압이 우리를 지금 누르고 있는 거거든요.
네.
어, 다시 한번 우리 몸 안에도 똑같은 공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큰 힘을 우리는 느낄 수 없는 거랍니다.
오,
여러분 아시겠죠?
그렇군요. 네.
은지씨, 이번 실험 어땠어요?
정말 놀랍고 신기했어요.
깜짝 놀랐죠?
네, 또 하고 싶어요.
오, 친구들 깜짝 놀라지 않았나요? 자, 이렇게 기압은 굉장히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laughs>
아시겠죠?
네, 오늘 실험의 하이라이트 맞죠?
맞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실험이고요. 바로 액체 질소를 가지고 진행하는 화산 대폭발 실험입니다.
두둥.
우리 액체 질소는요, 영하 백구십육 도인데요.
우와.
이 영하 백구십육 도 액체 질소를 우리 따뜻한 물이 만나면 기화하게 돼요. 아까 배웠죠?
네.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걸 기화라고 하는데요.
기화.
어마어마하게 크게 기화가 되기 때문에 아주 재미난 실험이 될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자, 우리 도와주는 선생님들도 준비되셨나요?
네.
자, 저 준비하시고요.
네.
우리 화산대 폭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
자, 하나, 둘, 셋 하면 힘차게 내려부어 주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둘, 셋. 와! <laughs>
셋!
와! <laughs> 오!
우!
오! 우와!
우!
<laughs> 네, 산신령이 된 것 같아요.
어때요? 멋있죠? 네, 우리 서프라이즈 과학 대탐험 일 탄 익사이팅 사이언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laughs>
우리 다음 이 탄으로 저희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